안녕하세요, 챈맨 동욱입니다. 오늘은 소개팅 관련해서 저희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, 그래서 저희 친구들을 모셨어요. 할 게 뭐냐면은 소개팅에 남자가 어떤 머리를 하고 나오면 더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 많이 물어봤는데 뭐 이것저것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. 뭐 베스트도 나왔고 worst도 나왔는데 얘기를 한번 해보고 그 머리를 모델한테 해서 같이 반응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개팅 때 이 머리를 하고 나오면 좋겠다.
전 깔끔한 거 좋아하니까 시스루?
시스루?
시스루펌?
저는 아이비리그.
와,
아이비리그?
네.
진짜 짧은 머리?
진짜?
저 진짜 아이비리그 진짜 좋아해요.
파격적인데? 방금 전역한 애처럼?
네.
어.
하나쌤은요?
나는 좀 긴 가일. 이렇게 플랫할 때 눈썹 정도 오는 가벼운 가일.
어쨌든 깔끔한 느낌인 거죠. 그래서 저도 이제 막 많이 물어봤었는데 가일도 생각보다 많았어요. 그러니까 좀 세팅됐는데 이제 한쪽이 내려가 있으니까 너무 꾸미지 않은 선에서 꾸며진 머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머리를 하면 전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럼 worst는 뭐예요?
맞아, 맞아. 맞아. <laughs> 지저분한 거?
전 좀 머릿결 좋아 보이는 거 좋아서 스핀 swirl 같은 거는 네.
그럼 싫을 것 같다?
저는 머리 긴 사람 싫어해요.
머리 긴 사람?
머리 길고 아 진짜 히피펌 하고 하면 진짜
아. <laughs> 어느 정도 길이?
일단은 옆머리는 그냥 한 단발 정도? 에서 히피펌 하잖아요.
아, 그쵸 그쵸 그쵸.
막 남자분들 기르면은 부담스러워요.
아, 부담스러울 것 같다고?
아, 오늘 그냥 친구가 되겠구나.
완전 정반대죠. 아이비리그 딱 깔끔한 거랑.
그치 그치 그치.
모르겠어요. 디자이너로서 그 싫어하는 스타일이 없기 때문에. <laughs> 그냥 약간 긴 머리에는 괜찮아. 이렇게 커트가 되어 있는 긴 머리는 괜찮은데 완전 완전 장발.
어쨌든 지저분한 느낌이 worst가 더 많은 거죠. 그래서 지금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한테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. 결국 시스루 나왔고, 그 다음에 가일 나왔고, 아이비리그는 좀 힘들 것 같고 저기 머리를 잘라버릴 순 없으니까 worst가 된 spin swirler가 있고, 그 다음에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as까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깔끔하게 있고. 별로예요?
근데 만약 애즈인데 프링글스야.
아, 프링글스 제외지. 프링글스 제외지.
<laughs> 어.
자, 이렇게 하면 시스루죠?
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아요?
네.
한 바퀴 돌아주세요. 근데 이렇게 나는 그 시스루가 그러니까 뭔가 꾸미지 않은 느낌이 강하잖아.
네.
근데 그런데도 이런 옷에도 괜찮아?
이런 옷이니까 시스루가 낫죠. 옷을 이렇게 열심히 꾸몄는데 머리에 진짜 막 젤 바르고 무스 바르고
너무 힘을 줬으면?
아, 진짜 부담스러울 것 같아.
나온다? 와, 막 왔는데 스프레이 냄새 와, 애들한테 와 하면 <laughs> 약간 그 성수동 카페거리 갔는데 자연스럽게 물들 만한 그런.
그런 느낌이라.
응.
다음 머리 갈게요. 이 정도 에지는 어때요? 이 정도 갈라진 머리.
괜찮은 것 같아요.
생머리에 가까운 에지면 그치 그치.
컬 없이 플랫하게.
그럼 다음으로 갈까요?
아, 예쁜데?
가일도?
네.
예쁜데?
뭔가 적당히 깔끔한 느낌?
그러니까 그 이렇게 하고 소개팅이 나왔어.
네.
그러면 호 불어?
그죠?
호?
아, 보는 거랑 좀 다르잖아.
근데 저는 좀
왜?
아, 왜?
왜?
아니 가일은 괜찮은데 아니 괜찮긴 하거든요. 좀 부담스러워요.
아, 너무 꾹꾹 꾸여서? 아,
가일이 조금 꾸민 느낌이니까.
그거 좀 짧은 머리 가일이면은 편한 룩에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스포티하니까.
지금은 기장감이 좀 있다 보니까 가일이 약간 이렇게 했을 때 되게 꾸민 그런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.
어 맞아요. 그래서 너무 꾸민 것 같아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
아니, 근데 진짜 이쁜데?
worst 머리도 살리는 느낌.
약간 이 옷이랑 좀 잘 어울린다.
근데 예쁜데 뭔가 지저분한 느낌이 있긴 하다.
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를 떠나서 약간 소개팅이라는 그게 있으니까.
Worst긴 worst네요. 머리는 예쁜데.
그 쌤부터 그 순위로 말해주면 안 돼요? 4개 중에? 별로인 거부터.
아, 근데 이게 약간 그 상황과 그 사람에 따라서 들어가야 되니까.
소개팅이라는 이제 특수한 상황인 거잖아요.
근데 제일 예쁜 거는 두 번째 에즈가 제일 예뻤던 것 같아.
가르마 살짝 벌린 거.
가르마 살짝 벌린 거. 그럼 이제 소개팅이라고 쳤을 때는 이게 그 예쁘긴 한데 이게 마지막일 것 같긴 해요.
저는 제일 예뻤던 거는 전 시스루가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.
시스루가
제일 별로였던 게 가일.
가일.
너무 부담스러워요.
아, 너무 세팅이라서?
맞아 맞아.
너무 여기 이마가 너무 보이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요.
오케이.
저도 그 에즈 그게 베스트고, 그게 뭔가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기는 느낌이 베스트고, worst는
이거?
스핀.
너무 지저분해 보여. 떠돌이 같은 느낌.
<laughs> 근데 어떻게 하고 나가실 거예요?
나는 내가 나갈 때?
어.
아, 남이 나오는 거 보는 거 아니고 내가 나갈 때야? 아, 난 나간다고 하면은 난 에즈겠지. 아까 했던 그런 에즈 느낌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worst는 스핀 살롱 나도 나갈 것 같진 않아.
아, 소개팅 갈 때?
갈 때 뭘 하고 나갈 건지 이 4개 중에.
저는 에즈요.
에즈?
그럼 뭘 제일 안 할 것 같아?
스핀 솔로.
저희가 소개팅 때 어떤 머리를 하면 좋은지 얘기를 해봤는데요. 소개팅 나갈 때는 제일 기본 되는 시스루나 에즈로 나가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, 스핀 살롱은 하지 말랍니다.
<laughs> 띠.
하지 말. 근데 어쨌든 근데 스핀 살롱도 충분히 전 예쁜 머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소개팅 자리 말고 그냥 다른 자리에 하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소개팅 때는 이제 봤을 때 제일 좀 무난하고 깨끗한 거에 다 기준을 맞춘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좀 깔끔한 느낌으로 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.